양승태 전 대법원장하고 또 뭐 대법원 대법관들하고 전부 십사 명이 무죄가 지금 되고 있다는 겁니다. 양승태 전 대법원장은 혐의가 사십일곱 개입니다. 그런데도 이번에 전부 무죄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책임이 누가 있느냐 말입니다. 첫째는 민주당, 둘째는 문재인 전 대통령, 셋째는 검사들. 그럼 그 검사들의 그 당시에 조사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이고 한동훈 어? 지금 비대위원장 아니냐고. 대법원 어, 일 심에서 지금 어떤 행태로 나오는지 모르지만 아주 항소심이 있고 대법원까지 가려고 하면 일 심이 지금 오 년 걸렸습니다. 항소 가고 이 심 가고 삼 심까지 가려고 하면은 아주 시간이 많이 있겠죠. 그렇지만은 어, 법원의 판사들도 지금 자문한다는 겁니다. 사십일곱 개 중에 사십일곱 개 전부 무죄를 줬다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어, 사람들 이야기는 뭐냐? 자기 편 감쌌다고 이야기한다 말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보수들을 한 천 명 정도 고, 어, 수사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백여 명은 구속돼가 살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국민의힘당의 정권을 잡아 그렇게 하느냐? 그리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민주당은 정권 잡으면은 앞으로도 어 그래 할 겁니다. 근데 왜 국민의힘당은 저 바보들 아닙니까? 그래서 국민의힘당이 지금 지지가 안 올라가는 겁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개인 지지는 올라가겠지만은 민주당은 음, 어, 나서서 저렇게 하는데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 백십 명, 백이십 명은 무엇을 하고 있느냐 말입니다. 자기 자리만 지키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음, 저는 양승태 전 대법원장 시절 때 제가 보수였지만은 제일 많이 양승태 전 대법원장 보고 사퇴해라, 오늘의 이는 사퇴가 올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당시에 육 년 전에 박근혜 정부 때, 제가 육 년 칠 년 전에 박근혜 정부 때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양승태 대법원 전 대법원장이 구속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맡은 일에 정신을 못 차리면 안 되는 겁니다. 일단 뭐 법원에서 일 심에서 무죄가 나왔으니까 인정은 해야 되겠지만은 뭐 또 항소에 가서 어떻게 바뀔지, 대법원에 가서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죠. 정말 법원 판사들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검찰들도 경찰들도 무조건 잡아넣고 무조건 법을 만들어서 이 사람을 어, 보내야 되는 그런 지금 시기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지금 경찰 검찰이 무조건 요즘은 인간은 법도 범죄인도 구속 안 시키고 풀어주고 과거하고 많이 바뀌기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도 많다는 겁니다.